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지난 5월 24일 날 대한은퇴자협회가 이와 똑같은 자리에서 중장년층의 일자리 구축에 대한 일자리 확대에 대한 정책 촉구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오늘 다시 약 33일이 지난 오늘 다시 한번 대한은퇴자협회 회원들의 일자리 촉구, 생계형 일자리를 촉구하는 기자회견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대한은퇴자협회를 설립한 명예회장 주명룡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성명서를 기자회견문을 낭독하겠습니다. 내일부터 미국을 방문하는 문재인 대통령의 장도를 축하드립니다. 좋은 방문 성과를 내시길 오늘 이 자리에 같이한 대한은퇴자협회 회원들과 전국의 회원들이 같이 기도드립니다. 저희들은 한 달 전 이 자리에서 대한민국의 중장년층의 목소리를 들어주십시오 하고 부탁드렸고 오늘 다시 이 자리에 회원들과 같이 섰습니다. 대한민국은 2017년 5월로 고령사회에 들어섰습니다. 고령화, 노령화에서 진행형에 빠진 이제 늙은 나라로 들어선 것입니다. 인구 5,100만 명의 14%가 65세 이상이 된 나라입니다. 그리고 50대 이상은 자그마치 1,900만 명에 달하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는 70이 새로운 40이다. 70 is New 40라는 책이 오래전부터 많이 팔리고 있습니다. 그만큼 선진사회에서는 은퇴자 협회들이 많은 일들을 해내고 있고 또 정책의 파트너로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현실에 익숙치 못한 한국은 나이든 세대를 하나로 묶어서 몰아칩니다. 이를테면 늙고 추하고 냄새나고 고집세고 국가에서 주는 복지 혜택이나 받아먹고 살고 뭐 좀 안 주나 하는. 근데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또 정치적으로는 극보수로 새로운 것을 못 받아들이는, 그래서 정치권은 늘 뭐 좀 주는 흉내를 내면서 달래면서 우리들을 데리고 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세상이 바뀌고 있습니다. 우리의 아버지 세대, 형님 세대들이 그랬다면 신중장년이라 부르는 50, 60, 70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선 투표 성향을 한번 알아보죠. 지난 18대 대선에선 50대가 11% 정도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했습니다. 그러나 지난 5월 9일 치른 19대 대선에서는 50대가 32% 이상 문재인 대통령을 지지했습니다. 60대도 그리고 70대도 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자연적인 시대상입니다. 정치적 성향만이 변하는 것뿐 아니라 50, 60, 70 플러스 장년인들의 남은 생에 대한 가치관, 생활관도 변합니다. 또한 국가에 대한 기대치도 변하고 있습니다. 50, 60, 70 장년인들은 국가가 주는 혜택을 받으며 남은 인생을 복지관이나 요양원에서 마치지 않으려고 합니다. 참 할 일들이 많다고 우리들은 보고 있습니다. 72, 40이라는 미국판 용어를 신중년이라고 불리는 우리들은 이미 실시하고 있습니다. 지금의 50, 60, 70 세대는 건강합니다. 뭔가 사회에 기여하면서 생활이 되는 임금을 받는 그런 일자리들을 우리는 원합니다. 선진사의 장로년들처럼 봉사활동을 하면서 여유로운 남은 인생을 보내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우리 현실은 그렇지 못합니다. 늦게 시작된 사회제도로 인해서 준비가 대단히 미비하죠. 그러니 일을 해야만 하고 또 일을 하고자 합니다. 국가가 주는 복지 혜택에 기대지 않고 일해서 가족을 부양하고자 합니다. 우리나라는 참 복이 많은 나라입니다. 대한은퇴자협회 설문조사에 의하면 일을 하겠다는 은퇴자들이 70%가 넘습니다. 유럽 선진국 퇴직자들과의 반대죠. 유럽 선진국 일부 국가들은요, 50세만 넘으면 퇴직해서 그 다음날부터 연금을 받는 그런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나라 재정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런데 저희들이 일을 하고 싶어도 일자리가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자리라는 건 뻔한 얘기입니다. 여기서 구차하게 그 일자리 종류를 얘기하지 않겠습니다. 그리고 기초연금 30만 원, 다 준다도 30만 원이죠. 노인 일자리 현재 20만 원, 이거로는 우리 살아갈 수 없습니다. 일자리는 일자리다워야 합니다. 먹고 살만한 일자리여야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도 조약에 협의한 국제경제문화사회적 권리에서는 국가는 국민들이 표준 생활을 할 수 있는 일자리를 제공해야 한다고 이렇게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2003년에 참여정부가 만든 노인 일자리 제도가 자그마치 이명박 정부, 박근혜 정부를 걸치면서 그대로 그냥 신용만 해왔습니다.
참으로 비참하죠. 문재인 대통령은 후보 시절 일자리 대통령을 공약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참 잘하고 계십니다. 일자리 상황판을 내걸고 우리 아들, 딸들인 청년 취업에 온 정성을 쏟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50, 60, 70 우리 장노년 일자리는 보이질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소외당하는 것 같습니다. 홀대하는 것 같습니다. 50, 60, 70들은 가족 부양을 책임지고 있는 세대주입니다. 그 울타리 속에 우리 아들, 딸들인 청년들이 있습니다. 또 위로는 생존해 계신 부모님도 계시고 아래로는 손주, 장성치 못한 자식도 있습니다. 일자리는 일자리다워야 합니다. 먹고 살 수 있는 생계형 일자리는 우리는 찾고 있습니다. 지구상에는 3만 개가 넘는 일자리가 있다고 합니다. 대한민국 한국산업공단은 13,000여 개가 있다고 발표합니다. 우리 머리를 맞대고 일자리를 개발해내야 합니다. 현장을 치열하게 살아온 우리들과 같이 머리를 맞대고 논의해드리길 부탁드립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50, 60, 70들은 하고 싶은 일도 많습니다. 남은 인생을 복지관이나 요양원에서 보내고 싶지 않습니다. 건강한 지금의 중장년층, 장년인들을 고령사회의 자원으로 활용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케네디 대통령은 일찍이 케네디 대통령이 암살당하지 않았다면 그 선거에 나섰을 텐데요. 나이든 세대를 untapped resource라고 말했습니다. 즉 바구니에 담겨지지 않은 훌륭한 국가 자원이라는 뜻이죠. 우리는 복지 혜택을 받는 것보다 살아갈 수 있는 일자리, 좋은 일자리를 원합니다. 우리들은 극빈자도 아니고 또 우리는 상류층도 아닙니다. 우리는 일반적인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생계형 일자리를 원하고 있습니다. 일자리 정책을 확대해서 실시해 주시기 바랍니다. 생계형 일자리 창출로 패자 부활할 수 있는 세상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청년도 살고 그 자녀들을 껴안고 사는 장년층들이 괜찮은 일자리로 돌아갈 수 있는 세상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문재인 대통령의 취임과 미국 장도의 여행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대한은퇴자협회 유엔 경제사회 이사회 NGO. 자, 성명서 낭독은 끝났습니다. 여기 몇 분의 기자분이 와 계신데 질문이 있으면 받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생각하시는 일자리가 있나요? 그러니까 일자리 확대를 원한다 말고 생각하시는 협회에서 생각하시는
지금 고용노동부에는 중장년, 장년층이 할 수 있는 고령자 고용촉진법에 의해 가지고 160개 정도 일자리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일자리는 이미 낡았고 아주 상투적인 일자리들입니다. 이제 시대에 맞는 그런 일자리들을 우리들을 훈련시키면서 가르쳐서 투입되도록 해야 합니다. 저희가 염려하는 것은 우리가 찾는 일자리가 우리 자식 세대들이 찾는 청년들이 원하는 그런 일자리가 아니다라는 것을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피자의 어느 피자 가게 회장이
만족하신가요? 부족.
앞으로 협회에서 계속 기자회견을 정기적으로 하실 건가요?
네, 지금 이 청와대 앞에서는 지금 두 번째인데요. 뭐 참고로 말씀을 드린다면은 지난번에 문재인 대통령께 서신을 보냈는데 그 서신이 돌고 돌아가지고 엉뚱한 부처에서 회신이 왔어요. 그 회신을 보는 부처에서도 웃고 저희들도 웃었습니다. 저는 그 미국에서 소수민족 운동을 20여 년, 30년 가까이 했었는데요. 미국에서는 미국 대통령에게 서신을 보내면 미국 대통령이 답장을 보냅니다. 여러 통의 편지를 제가 가지고 있고 그런 경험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선 편지를 보내면 엉뚱하게 돌고 돌아서 엉뚱한 데서 회신이 오더라고요. 참으로 아직 멀었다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앞으로 기자회견 같은 것도 계속 하시는 건가요?
그렇죠. 계속 할 겁니다. 예. 저희들이 목소리가, 진정한 목소리가 대한민국 최고 지도자이신 문재인 대통령님이 들으실 때까지 계속할 것입니다. 자, 그럼 우리 이쯤 하고요. 우리는 이제 일자리 위원회로 이동을 합니다. 일자리 위원회로 이동을 하고 일자리 위원회에서 회견이 끝난 후에는 국정자문기획위원회로 다시 또 이동을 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